안녕하세요. 북한산 쌍문철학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코미디언 방송인 김용만 씨의 이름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성김 얼굴용 일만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명학적 수리오행 점수는 백 점 만점에 구십칠 점 나왔습니다. 초년운입니다. 지혜롭고 마음이 깊으니 큰일을 펼쳐나감에도 탁월한 수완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근면 성실하며 대인관계도 원만하니 상하의 신뢰를 얻어 순조롭게 출세합니다. 안전적이고 강건하게 전진하여 나가니 일생 큰 변화나 어려움 없이 살아갑니다. 명예와 재물이 따르고 가정도 화평하니 편안함 삶을 유도합니다. 장년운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강인한 의지로 극복하니 목표를 성취합니다. 보편적으로 정신, 육체의 성숙과 성장이 빠르며 지능 또한 우수합니다. 자발적이고 진취적이라 매사 적극적으로 쟁취합니다. 높은 위치에서도 포용력을 발휘하면 만사가 순탄하고 사업가로 진출하면 확실한 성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수리입니다. 중년운입니다. 일약 출세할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명철한 두뇌와 탁월한 지도력을 갖추어 만인이 우러러보는 자리에 오르는 수입니다. 인내와 성실로 큰 뜻을 이루니 인기와 명망이 높습니다. 혁신을 의미하는 수이니 남자든 여자든 자신의 강한 기개가 있습니다. 덕성이 있는 배우자 또는 이해심이 많은 배우자를 만나면 더욱 발전하는 수리입니다. 말년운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내는 왕성한 운이며 빛나는 해가 하늘 높이 떠있는 형상입니다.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는 지위에 오르니 명예와 부를 동시에 크게 얻는다. 이 수는 강성한 수리이므로 타고난 사주, 선천운과 조화로우면 만인을 통솔하는 훌륭한 지도자적인 인물이 됩니다. 코미디언 방송인 김용만 씨의 이름풀이를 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북한산 쌍문철학원이었습니다.